이어서 강원도 교육감 선거 여론조사 결과 살펴보겠습니다. 후보 한 명이 중도에 사퇴했는데도 아직 일곱 명이 남아 있습니다. 일, 이 차에 이어 이번 삼 차 여론조사에서도 두 자릿수 지지율을 기록한 후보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습니다. 대신 시간이 갈수록 부동층은 계속 늘고 있습니다. 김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차기 강원도 교육감으로 누가 적합할지 물었습니다. 일곱 명의 후보 모두 한 자릿수에 머물렀습니다. 신경호 후보 구 점 사 퍼센트, 강삼영, 유대균 후보 각각 오 퍼센트대였고 문태호 후보는 사 점 일 퍼센트를 얻었습니다. 다른 후보들은 각각 이 퍼센트대를 기록했습니다. 신경호 후보를 기준으로 모두 다섯 명의 후보가 오차범위 안에 있었습니다. 이 단순 지지도를 기존의 케이비에스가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와 비교해봤습니다. 십 퍼센트를 넘은 후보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. 신경호 후보가 꾸준히 구 퍼센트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강삼영 후보는 오 퍼센트대로 올라선 반면 원병관 후보는 이 퍼센트대로 떨어졌습니다. 다른 후보들은 소폭의 등락을 거듭하고 있었습니다. 다만 일 차와 이 차 조사 때는 최강익 후보의 사퇴 전이라 대상자가 여덟 명이었고 이번 삼 차 조사는 일곱 명을 대상으로 실시됐다는 점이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. 이번엔 후보들의 정치 성향에 따른 지지도를 알아봤습니다. 진보나 보수 후보를 지지하겠다는 응답이 각각 이십 퍼센트대를 기록했고 중도를 지지하겠다는 응답은 십 퍼센트대에 머물렀습니다. 적극 투표층을 대상으로 후보들의 정치 성향에 따른 지지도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보수 후보를 지지하겠다가 삼십 점 이 퍼센트, 진보가 이십오 점 칠 퍼센트, 중도는 십삼 퍼센트였습니다. 강원도 교육감 선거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점은 시간이 갈수록 부동층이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. 일 차 때부터 육십 퍼센트를 넘더니 이젠 칠십 퍼센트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.